읽은 이 본문은 갈보리 언덕 위에 세워진 세 개의 십자가, 그것을 보여주는 그러한 장면입니다. 오늘은 이 갈보리 위에 세워진 이 세 개의 십자가의 의미를 우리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이 갈보리 위 세 개의 십자가인데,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이 갈보리는 무슨 뜻입니까? 또 주님께서 못 박히신 그 언덕을 골고다라고 우리가 알고 있는데 그 골고다의 뜻은 무엇입니까? 자, 갈보리 그리고 골고다, 이 두 가지 단어지만 모두가 같은 뜻입니다. 우리가 아시는 것처럼 해골이라는 그런 뜻입니다. 갈보리는 라틴어에서, 골고다는 아람어에서 유래된 말로 둘 다 해골의 곳, 해골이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 언덕에 해골이라는 이름이 붙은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이 갈보리 산, 예수님께서 못 박히신 그 십자가가 달리신 그 산, 나무가 하나도 없는 둥그런 민둥산이어서 멀리서 보면 그 민둥산의 모습이 사람의 두개골과 닮아서 해골이라 불렀다 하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 민둥산, 그곳에 죄수를 처형하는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당시 죄수를 사형시킬 때에 그 시체 처리를 제대로 하지 않아서 실제로 그 언덕 위에는 사람의 유골들이, 해골이 많이 널려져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따라서 해골이 많은 곳, 해골의 곳이란 뜻으로 골고다 그리고 갈보리라는 이름으로 불렀다는 겁니다. 자, 주님이 다실리신 이 십자가의 형벌, 이 근본적인 취지는 뭡니까? 죄인의 몸이 땅에 닿지 않아야 한다, 공중에 매달려 죽어야 한다, 그런 의미에서 십자가 높이 달아 죽게 만드는 형벌입니다. 죄인이 공중에서 죽자마자 하늘을 날고 있던 독수리 떼들이 기다리고 있다가 새까맣게 달라붙어서 한 시간도 안 걸려서 다 뜯어먹고 뼈다귀만 뒹굴게 되는 곳이 바로 갈보리 골고다, 해골의 곳이라는 그런 흉악한 이름이 붙여진 이 언덕의 유래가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이 절기는 때로 보면 유월절 절기입니다. 이 유월절에는 전국에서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모여들지요. 그들의 율법을 따라서 전국에 있는 많은 이들이 예루살렘 성전으로 다 모여들었습니다. 기록에 의하면 약 250만 정도의 군중이 예루살렘에 모여들었다고 말합니다.
사람 때문에 걸어 다닐 수 없을 만큼 수많은 인파가 예루살렘에 모여든 겁니다. 자, 그런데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그해 유월절에는 보통 때보다 다른 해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다는 그런 기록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퍼졌기 때문이죠. 또 예수님이 이 유월절에 예루살렘으로 오신다 하는 그런 이야기를 듣고 예수님을 만나고 또 예수님이 정말 왕이 되려는가, 또 어떤 이들은 예수가 와서 죽는다는 그런 소문까지 났기 때문에 이것을 확인하고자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모여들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유대 역사학자 요세푸스의 기록에 보면 그 당시 예루살렘에 모였던 수많은 군중들은 어느 해보다도 더 많은, 이전에 어떤 유월절보다 더 많은 인파가, 더 많은 군중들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던 그 해 유월절에 예루살렘에 모였다, 그렇게 기록했다고 말합니다. 예수님을 보기 위해서, 예수님 때문에 외국에 나가서 살던 유대인들도 예루살렘에 들어와서 그 해 유월절을 지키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무슨 일이 벌어질까? 어떠한 일이 일어날까? 예수라는 분이 오는데 어떠한 사건이 일어날까? 모두가 그것을 보기 위해 유월절에 예루살렘으로 모여든 것입니다. 보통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곳은 어디입니까? 승자 주변, 승리한 사람들, 권세 있는 사람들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게 되어져 있습니다. 반대로 패자는, 권세를 잃어버린 사람은 아주 쓸쓸하게 아무도 맞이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불과 며칠 전만 해도 예수님을 나귀를 타고, 그것도 새끼 나귀, 어린 나귀를 타고 입성하실 때만 해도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나왔습니다. 예수님을 환영하고 그를 보기 위해서 나온 것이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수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승리의 상징인 종려나무가지를 흔들며 호산나를 외쳤습니다. 심지어 사람들은 자신들의 겉옷을 벗어서 예수님이 가시는 그 길에다 깔았습니다. 지난주 말씀드린 것처럼 왕의 대로를 만든 겁니다. 왕으로 오신 메시아, 정치적인 메시아를 기대하면서 사람들은 종려가지를 흔들며 호산나, 겉옷을 깔며 자신들의 왕을 이렇게 환영한 겁니다. 정말로 예수님은 승리하는 모습으로, 승리자의 모습으로 그렇게 예루살렘에 입성하셨던 것입니다. 자, 더욱이 그들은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다윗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하고 한결같이 외쳤습니다. 자, 이 말의 뜻이 무엇입니까? 지금 오시는 분은 찬송받으실 다윗의 왕조를 일으키실 분이다. 다시 말하면 이분이야말로 이 무너진 유다를, 이스라엘을 회복시킬 왕으로 오신 분이다. 우리를 구원하소서. 그렇게 예수님을 맞이하며 환영하였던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정치적인 구원자, 정치적인 메시아로 믿으면서 예수님 이제 오셔서 이 억압 가운데, 이 혼란과 환난 가운데 우리를 구원하여 주소서, 그렇게 환영하며 많은 인파가 모여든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의 기대를 채워주시지 못했습니다. 더욱이 지금은 비참한 모습이 되어서 자신이 매달려야 할 그 십자가를 지시고 힘겹게 그 갈보리 언덕, 골고다 언덕, 해골의 곳을 향하여 몇 번이나 넘어지면서 십자가를 지고 십자가의 그 무게에 겨워 넘어지면서 그 언덕을 오르고 계셨습니다. 사람들은 실망했죠. 얼마 전만 해도 왕인 줄 알았던 그분이 정말 힘없는 저주받은 죄수가 되어서 십자가를 지고 그 해골의 곳으로 향하는 그 모습을 보며 그들은 저주합니다. 호산나 찬양하던 그들의 입술이 죽어라, 죽어라, 이러한 입술로 바꾸어 버리고 말았습니다. 승리가 보였을 때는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예수님 곁에 있으면 모든 것이 해결되었기 때문에 이제 그분 곁에 있으면 이 땅도 이 나라도 회복될 줄 알았지요. 그런데 이렇게 예수님이 죄수가 되고 패자가 되어서 죽음의 길을 향하여 나아갈 때 예수님 뒤에는 구경꾼만이 따라갔습니다. 군중들은 조롱과 야유 소리를 냅니다. 그리고 로마 군인들은 그러한 죄수 예수를 채찍질하면서 이제는 예수님은 비참한 죄수가 되어서 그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를 향하여 힘없이 올라가고 계십니다. 자, 본래 십자가는 그 당시 많이 사용되어진 사형법이죠. 예수님 당시 로마 제국에서도 이 십자가형이 시행되었습니다. 굉장히 무섭고 저주받은 형벌입니다. 당시 크게 사형법은 두 가지였습니다. 하나는 참수형이죠. 목을 베는 겁니다. 이것은 로마 시민이나 자유인에게 내려지는 그런 형벌입니다. 가장 또한 무거운 형벌이었죠. 반면에 십자가형은 로마인들에게는 내리지 않습니다. 노예라든지 살인 강도, 반역자들을 처벌할 때 이 십자가형을 씁니다. 사형이 확정되어지면 로마 군병들이 죄수를 채찍질한 후 사형수가 매달릴 그 육중한 나무 십자가를 지고 행진을 하게 만듭니다. 가죽으로 된 채찍에는 우리가 영상에서 보셨던 것처럼 쇳조각 그리고 뼈조각이 붙어 있어서 한번 때리면 온 몸통을 휘감아 살을 다 뜯어냅니다.
보통 사형장으로 갈 때 이제 십자가에 못 박힐 그 언덕으로 나아가는데 가급적 거의 가장 먼 코스를 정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가는 동안에 많은 사람들이 그 죄수의 모습을 보고 경각심을 얻게 하려고, 이와 같은 범죄를 저지르면 안 되고 이와 같이 반역을 하면 이와 같이 끔찍한 형벌을 받는다. 이것을 심겨주려고, 무서운 것을 보여주려고 그렇게 하려는 의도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에도 밤새 고문당하시고 채찍당하셨습니다. 십자가를 지실 힘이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이미 살점이 다 뜯겨나가고 모든 피를 이미 다 쏟으신 후였습니다. 그 상황 속에서도 40km 가까운 그 나무 십자가를 지고 그 언덕을 향하여 나아가는 것 정말 쉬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성지에 가보면 이 골고다 언덕길을 추정해서 만든 그 기념 코스가 있지요. 그 길을 비아 돌로로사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오늘 예배 전에 계속해서 틀었던 그 찬양이 제목이 비아 돌로로사입니다. 이 뜻은 슬픔의 길, 고난의 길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길이 길이가 한 800m 정도 됩니다. 아주 먼 길은 아닙니다. 하지만 언덕길이라 그냥 올라가기도 쉽지 않은 그러한 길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주님은 어떠셨습니까? 이미 심한 고문을 받고 모진 매를 맞으시고 채찍질까지 받으시고 피를 다 쏟으셨기에, 또 무거운 그 십자가를 지고 만신창이가 된 몸으로 그 언덕을 올라가셨을 때 얼마나 고통스러우셨겠습니까? 자, 우리가 아는 것은 그렇게 골고다까지 가는 길에 예수님께서 세 번 넘어지셨다 이렇게 알고 있는데, 또 어떤 기록에는 예수님이 14번이나 넘어지셨다 하는 그런 기록도 있습니다. 아무튼 이미 채찍에 맞고 모진 매를 맞고 고문을 맞고 피를 쏟으셨기 때문에 넘어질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갈보리 언덕에 오르셨고 그곳에 십자가가 세워졌습니다. 그런데 그 십자가는 하나의 십자가, 주님만의 십자가 아니라 세 개의 십자가가 그 갈보리 언덕 위에 매달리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세 개의 십자가는 어떠한 십자가이고 우리에게 어떠한 교훈을 줍니까? 자, 첫 번째 십자가는 무엇입니까? 첫 번째 십자가는 왼쪽 강도가 진 십자가입니다. 이 십자가는 저주의 십자가입니다. 이 십자가는 우리가 져야 하는 십자가이죠. 죄로 인하여 내가 져야 할 영원한 죽음의 십자가입니다. 그곳에 강도가 달렸지만 사실은 우리가 그 십자가에 달려 죽어야만 합니다.
자, 인류 역사상 가장 무서운 형벌이 바로 이 십자가형이죠. 여러 가지 형벌이 있습니다. 사형법이 있습니다. 지금은 사형 금지를 하자 하는 그런 이야기도 있지만, 그러나 역사상 가장 참혹하고 저주받은 형벌이 바로 십자가형입니다. 유럽에서는 기요틴이라는 단두대 형이 있습니다. 이것은 그나마 그래도 어떤 면에서는 괜찮은 형벌입니다. 단두대로 단번에 목이 잘려 죽음을 당하는 것이기에 고통은 덜합니다. 물론 두렵지요. 그러나 반면에 십자가는 어떻습니까? 사람을 모욕을 주고 실컷 고문을 하고 모진 매를 치고 정말 모든 저주를 받고 죽을 지경이 된 이후에도 죽지 못합니다. 마지막 그 십자가를 지고 자기가 져야 할 그 십자가, 자기가 못 박혀 매달려야 할 그 십자가를 지고 사람들이 그 보는 앞에서 옷은 다 발가벗겨진 채로 가장 처참하고 부끄럽고 무서운 그 형벌이 주님이 지신 십자가형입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잔인한 사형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 십자가의 고통은 한마디로 지옥의 고통과 같습니다. 이처럼 십자가는 저주의 십자가입니다. 구약 성경에는 그 십자가의 의미 잘 설명되어져 있는데요. 신명기 21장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이 만일 죽을 죄를 범함으로 내가 그를 죽여 나무 위에 달거든 그 시체를 나무 위에 밤새도록 두지 말고 그날에 장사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음이니라. 십자가형은 하나님의 저주라 그렇게 여겨졌습니다. 주님은 이와 같이 십자가에 달리신 것은 모든 저주를 홀로 담당하신 채 죽으신 겁니다. 오늘 우리가 져야 할 그 십자가, 바로 골고다 언덕에 세워진 그 십자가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지만 공의의 하나님이시기에 모든 죄에 대한 대가는 분명히 치르십니다. 반드시 그 죄값을 물어 그 죄에 합당한 징벌을 내리십니다. 우리의 죄로 인하여서 내가 징계를 받고 내가 징벌을 받고 내가 죽어야지요. 그런데 그렇게 주님께서 죽으셨기에 우리의 죄값을 치러 주셨기 때문에 내가 죽어야 할, 내가 저주받아 매달려야 할 그 십자가를 이제 우리가 지지 않게 된 겁니다. 그러나 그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오늘 나는 죄인이다, 이것을 깨닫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왼쪽 강도가 매달리는 그 십자가, 죄 때문에 심판당하고 지옥에서 끔찍스럽게 고통스러운 죄값을 당해야 할 그 인생들을 가리키는 것이, 상징하는 것이 그 왼편에 있는 저주받은 십자가가 주는 교훈입니다.
자, 두 번째 십자가는 가운데 서 있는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입니다. 이 십자가는 대속의 십자가입니다. 예수님은 강도들이나 지는 그 십자가 똑같은 모습으로 죄인이 되셔서 그 십자가를 담당하셨습니다. 어찌 보면 예수님이나 다른 편에 달린 그 강도나 다를 것이 없어 보입니다. 자, 그러나 예수님의 십자가는 그 강도들의 십자가와는 전혀 다른 십자가입니다. 이것을 깨달은 회개한 강도가 나중에 이것을 깨닫고 반대편에 있는 그 강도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 누가복음 23장 40절 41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40절 41절입니다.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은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회개한 강도가 예수님께서 마지막 죽어가는 그 옆에 모습을 옆에서 보면서 한 고백이 바로 이 고백입니다. 자기와 똑같이 처형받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이분은 정말 나처럼 죄인이 아니라 죄 없는 분이신데 이분은 모든 죄를 짊어지고 죽으시는 분이시구나. 이것을 깨달았던 겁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700년 전 이사야 선지자는 주님의 십자가를 이렇게 예언했습니다. 이사야 53장 5절과 6절의 말씀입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예수님은 바로 우리 때문에, 바로 나 때문에 머리에 가시 면류관을 쓰시고 정말 살이 찢기는 그 채찍질까지 당하시며 모든 모욕과 조롱과 고난, 모든 피를 다 쏟으시고 그 저주받은 채로 십자가 위에 달려 죽으신 겁니다. 주님께서 저주를 받아 죽으셨기 때문에 오늘 내가 죄로 인하여 형벌을 받지 아니하고, 나도 죄인이지만 여전히 우리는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로 오늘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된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십자가에 달리신 그 주님께 담당시키셨다는 겁니다. 주님은 우리 모두의 모든 인류의 죄를 대신하여 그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주님께서 죽으셨기 때문에, 그 위에서 내 죄값을 치르셨기 때문에 오늘 내가 구원을 얻게 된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십자가는 우리 모든 인류의 죄를 대속하는 대속의 십자가입니다.
세 번째는 오른쪽 강도의 십자가입니다. 이 십자가는 예수님을 믿고 마지막 순간이지만 예수님을 믿고 회개하여 구원받은 십자가입니다. 이 공관복음서를 연구한 성서신학자들 말을 종합해보면 처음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양편 강도가 달리지 않았습니까? 모두가 똑같이 예수님을 같이 욕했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내 죄 때문에 죽는다 치자 당신은 그리스도가 아니냐? 그렇게 무력하게 죽는 그리스도가 어디 있느냐? 처음에는 함께 매달린 강도들도 예수님을 똑같이 조롱하며 모욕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자기를 못 박는 그 사람들, 조롱하고 손가락질하는 그 사람들을 보고 말씀하셨죠. 아버지, 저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들은 자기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해서 그랬습니다. 이렇게 십자가 위에서 죽어가시면서 자신을 못 박은 모든 사람들을 용서하시는 그 주님의 모습을 보면서 오른편에 있는 강도가 바로 회개하는 것입니다. 이분은 나와 다른 분, 이분은 죄인이 아니시다. 이분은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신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래서 이 강도는 철저히 회개하고 마지막 순간이지만 평생을 죄인으로 살아온 자이지만 어떤 연유이건 이 사람은 죄로 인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어가는 사람이지만 죄인으로서 죽지만 마지막 순간에 회개하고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습니다. 그런 놀라운 믿음의 고백을 한 것이죠. 그럼 이 마지막 구원받은 이 강도의 신앙은 어떠한 신앙이었겠습니까? 먼저 그는 하나님을 두려워했습니다. 바로 회개의 첫걸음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데서 시작합니다. 저 오늘 보면 40절 말씀 한번 다시 보십시오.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느냐라고 말합니다. 반대편에서 여전히 모욕하는 그 사람을 보며 너는 하나님이 두렵지 않느냐, 이렇게 저주를 받아 정죄를 당하면서도 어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느냐, 왜 반대편 강도를 나무라고 있는 것입니다. 역시 그 소리는 자기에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저는 하나님이 두렵습니다 고백하는 겁니다. 왜 두렵습니까? 이제 십자가 위에서 곧 자신의 목숨이 끊어질 텐데, 이제 죽으면 하나님 앞에 심판대에 설 텐데 얼마나 두렵습니까? 심판대 앞에 섰을 때 죄로 인하여 죽었기 때문에 영원한 형벌을 받아 지옥 권세에 빠지게 될 터인데 얼마나 그것이 두려웠겠습니까?
그래서 이 사람은 다른 편 강도를 책망하면서 너는 하나님이 두렵지 않느냐라고 말했던 겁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가 주님을 믿기를 원한다면 먼저 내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십시오. 하나님의 심판대의 설날이 곧 오게 됩니다. 그러면 철저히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해야만 합니다. 그러면서 두 번째로 이 강도는 자신이 죄인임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두렵기 시작하니까 내 죄가 보여졌던 겁니다. 41절 말씀 보십시오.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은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라고 이 강도가 고백했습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얼마나 끔찍한 죄를 저질렀는지 그제서야 깨닫습니다. 마지막 십자가 위에 달려서 죽어가는 그 순간, 아니 함께 옆에서 모든 죄를 짊어지고 죽어가시는 그 예수님을 보면서 이 죄인이 깨달은 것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죄로 인해 죽는 것입니다. 내가 죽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러나 죽어가면서 그는 회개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나는 죄인이라고 깨달으면서 이 사람은 진실로 그 십자가에서 죽어가면서 참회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면서 고백하십시오. 나는 죄인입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우리가 오래도록 신앙생활했지만 저도 목사이고 우리 성도님들도 예수를 믿는다고 고백한 믿음의 사람들이지만 여전히 우리는 죄인입니다. 내가 죄인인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그 죄를 회개하고 철저히 회개하며 주님께 나아갈 때 주님은 우리를 용서하여 주십니다. 세 번째로 이 강도는 회개한 후 자신의 모든 삶을 예수님께 맡겼습니다. 42절 43절 말씀을 보십시오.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그는 겸손하게 말합니다. 회개하며 주님께 고백합니다. 저는 죄인입니다. 그러나 주님, 당신의 나라로 돌아가실 때 저와 같은 죄인도 기억해 주십시오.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마지막 부끄러운 믿음의 고백을 주님께 하는 겁니다. 자, 그러나 이러한 믿음의 고백을 통하여 그는 구원을 받았습니다.
마지막 그 고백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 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죄를 회개하였더니 주님께서 그를 용서하시고 구원의 길로 천국을 그에게 선물로 주셨던 겁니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선포하십니다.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아멘. 주님께서는 그 죄인을 구원하여 주신 겁니다. 설교가 찰스 스펄전 목사님은 이 장면을 보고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이런 신앙 고백을 기쁘게 받으신 예수님에 의해 강도는 예수님의 마지막 동반자가 되었고 천국에 함께 들어간 최초의 동반자가 되었다. 참 아이러니하지요. 죄로 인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었지만 마지막 순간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회개하고 고백하였더니 가장 처음 예수님과 하나님 나라로 간 예수님의 동행자가 이 강도가 되었다는 고백입니다. 자, 오른편 강도는 예수님을 만나 그 짤막한 시간, 그 짧게 주어진 시간이지만 최선을 다하여서 자신의 죄를 깨닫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회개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더니 구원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구원은 행함으로 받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아무 공로 없습니다. 우리 아무리 착하게 살아도 좋은 일을 많이 한다고 해도 그것으로 인해 우리가 구원받는 것 아닙니다. 우리가 죄인임을 고백하고 내 죄를 회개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그 작은 믿음을 통하여 오늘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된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하고 자기의 죄인됨을 인정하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구하면 어떤 죄인도 용서함을 받고 구원을 얻게 될 줄 믿습니다. 자, 우리 성도 여러분, 이제 머지않아 우리도 하나님 나라로 옮겨지게 되겠죠. 천국을 가게 될 겁니다. 우리들의 이 믿음을 통해서 우리도 하나님 나라로 옮겨지게 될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서로를 만나겠죠. 그러면서 반갑게 맞이하지 않겠습니까? 어이, 장로님 오셨습니까? 권사님 오셨습니까? 아무개 집사님도 오셨네요. 목사님도 오셨네요. 그런데 거기 가서 구원받은 많은 사람들을 만나겠지요. 그런데 만날 것 같은데, 만날 것 같은데, 만날 줄 알았는데 끝끝내 못 만나는 사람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교회에 나왔지만 예수님을 정말 믿지 않으면 그들에게도 구원은 없습니다. 내 부모, 내 형제, 어쩌면 그들도 믿지 않았기 때문에 천국에서 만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내 사랑하는 친구, 내 형제 자매, 내 이웃들, 내가 알고 있는 많은 사람들, 천국에 가면 그들을 만날 수 있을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그런 후회가 없도록 우리가 그들에게 복음을 증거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나는 믿어서 나는 구원받고 나는 천국에 가는데 영원한 아버지의 집에서 그 천국을 누리며 살아갈 텐데 사랑하는 우리 가족들, 우리 부모님, 우리 자녀들, 우리 친구들, 그들은 믿지 않음을 통하여서 지옥 형벌에 떨어진다는 것을 왜 기억하지 못합니까? 이제 그들을 주님 앞으로 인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부활주일 돌아오는 주일입니다. 이젠 우리 가족들을 그리고 우리 친구들을 우리 이웃들을 주님 앞으로 인도하십시오. 그리고 오랫동안 교회에 참석하지 못했던 우리의 지체들, 그들도 강권하여 다시금 믿음을 회복하고 주님 앞에 나와 생명의 길로 나아가자고 우리가 강권하여 그들을 주님 앞으로 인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지 그들도 구원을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간절히